아니 그저 아까 잠깐 얘기했지만 이제 홍진호 씨가 2022년 2월에 유독 바쁜 이유가 있습니다. 진호 씨가 이제 프로게이머 시절에 준우승만 22번, 역대 두 번째 스타리그 통산 100승.
오늘 이렇게 팀원들이 너무 잘해줘가지고 2대0 완승으로 이겨서 너무 기쁩니다.
두 판 다 22kill을 했어요. <laughs> 의도된 겁니까?
오늘 마침 유퀴즈 날도 또 3월 2일이에요.
네, 진짜 오늘도.
예.
신기하긴 하네요.
근데 이게 자기도 이게 아니라고 하지만 자꾸 이런 거에 또 나도 맞춰질 수가 있어요, 자꾸.
네.
나도 모르게 의식하고 자꾸. 본인들은 그런 거 있잖아요?
근데 그게 정말 인정하고 싶진 않은데 그런 게 생겨요, 저도 모르게.
예. 아, 생긴다니까요.
그래서 진짜 뭔가 어디 들어갈 때도 이렇게 시간 딱 보다가 어? 12시네 이러면은 한 2분 기다렸다 들어가고 막. 약간 진짜 별거 아닌 건데 그러다가 진짜 시계를 봤는데 2시 20분이야. 너무 신기한 거예요. 그래서 막 그런 거 인증하고 막.
아, 아니 그 저기 축의금까지 22만 원을 냈어요?
아, 진짜?
지금 그거는 뭔가 제가 나름대로 지킨 하나의 제 개인적인 신념 같은 거라서 항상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
그럼 홍진호 씨, 마트에 가면 1+1을 항상 사십니까?
네네. 마트 가면은 항상 무조건 하죠.
어, 진짜?
1+1을 두 개씩 삽니다. 이거는 뭔가 운명 같은 느낌이어가지고.
이에 사로잡혀 사네. 지금 보니까. 우리 올해 2022년 2월 20일 우리 팬분들이 홍진호 씨의 별명에 콩을 붙여서 콩공콩콩콩년 콩월콩콩.
뭐라고요? <laughs>
뭔지 아시겠죠?
한번 해보시겠습니까?
예, 한번 해보시죠. 본인이 이제 이걸 좀 해주셔야죠.
아니,
아니,
콩콩콩콩년 콩월
콩공.
콩공.
콩공 콩공
예.
2022니까.
아 콩공콩콩년 콩월 콩콩일.
조금 빨리 해주셔야죠.
아 콩공콩콩년 콩월 콩콩일.
어.
틀렸나요?
네, 콩을 콩콩이.
한창 방송할 때 비해서는 좀 딕션이 좀 낮지 않아요?
네. 아, 저
아, 좀
네.
낮았어요.
낮지 않아요?
낮았어요.
네.
이거 사실 섭섭해요. 원래 홍진호 씨 하면 또 무너진 딕션이 또 <laughs> 저랑 비슷하게.
그럼 뭐 필요하신 게 그럼 무엇인데요? 필요하신 게 그럼 무엇인데요?
구두쟁인 거지 증명할 수 있는 건 딱히 없는 거죠.
지금 저는 구두랑 증명밖에 못 들었어요.